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평강, 교통, 내주, 함께 동행, 역사 충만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교회를 교회되게, 나라를 나라되게 구호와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한 홀리파워 식구들과 그의 가족, 친척들과 부산의 교회와 수영로 교회와 한국 교회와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국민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으로 드립시다.